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삼일 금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가정과 생업 위에 복을 내려주시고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본문이 매우 짧고 어제 본문과 연결되는 것이어서 많은 이야기를 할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우리 신앙생활에 대해서 조금 진지하게 생각해 볼 만한 주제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본문을 읽어보고 그 가운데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네, 본문 잘 보셨습니까? 굉장히 짧죠? 오늘 본문은 예수님에 대한 소개를 다루고 있는 일 장부터 사 장의 마지막 부분이고요. 그리고 전환부를 이루고 있는 것의 마지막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전환부, 이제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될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제자들을 부르시는 것이 사실은 핵심이고 그 제자들과 대비되는 존재들이 바로 오늘 나타난 이 무리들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어제 같이 제자들과 무리를 한꺼번에 비교해서 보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그러나 오늘 이렇게 짧은 본문이지만 이 무리들의 모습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어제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두 형제들을 두 번 부르시면서 시몬, 안드레, 야고보, 요한이 배와 그물과 아버지를 버려놓고 예수님을 따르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그것과 조금 다른 모습, 비교된다기보다는 다른 모습이 여기서 나타나요. 보시면요. 오늘도 한 페이지에 다 들어가는데요. 예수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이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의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 표어에서 많이 나오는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셨다라는 것이 여기서 제시가 되죠. 예수님께서 사역하셨던 삼 대 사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사역은 이후 제자들도 사도들도 그대로 이 사역을 감당했고, 결국은 교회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 세 가지죠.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세 가지 사역을 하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되어 있는데요. 수리아는 갈릴리 북쪽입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지역뿐만 아니라 그 지역 전체에 막 퍼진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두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어제 본문에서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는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가셨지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간 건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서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소문이 퍼지니까, 소문이 퍼지니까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예수님을 찾아와요. 그 부분이 확실히 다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역하신 것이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는데 이 사람들이 그 소문을 듣고 뭘 하고자 합니까? 가르치시는 걸 배우려고 모여오고 있는 건가요? 아니죠. 그런 말은 없습니다. 모두 앓는 자, 각종 병에 걸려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온 거지. 진리를 알고 싶어 하는 자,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알고 싶어 하는 자, 제자가 되고 싶어 하는 자, 주님을 따르고 싶어 하는 자, 이스라엘의 회복을 꿈꾸는 자, 이런 사람들은 없어요. 모두 다 자기 병 또는 가족의 병이 낫기를 기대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갈릴리 지역뿐만 아니라 데가볼리, 이건 갈릴리 남쪽이에요. 그리고 더 남쪽으로 내려가서 예루살렘, 유대, 요단강 건너편까지 굉장히 멀리까지 예수님의 소문이 퍼졌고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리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죠. 앞에서는 제자, 그리고 여기서는 무리.
제자와 무리가 이제 여기서 제시가 됩니다. 그리고 내일 본문에서 또 제자와 무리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다루게 될 거예요. 마태는요, 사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마지막 절 아닙니까? 결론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것은 임마누엘이니까 이 역시도 마태복음 전체를 꿰뚫는 하나의 메시지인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로 남아있거든요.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사실은 마태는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해요. 그런데 여기서 보십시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무리들이 결국 누구한테 붙습니까? 나중에 예수님께서 잡히셨을 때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되어 있죠. 그 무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한 거예요. 이걸 봐도 제자가 될 것이냐 무리가 될 것이냐의 문제가 상당히 심각한 문제로 제시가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집안에 아픈 사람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고쳐주신다는데 거기에 모여오는 것이 그렇게 나쁜 거냐? 아니죠. 그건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마태가 무리를 비난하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내일 본문 산상수훈이 제시될 때 무리와 제자들이 제시되면서 무리들의 수준과 제자들의 수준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병 걸린 사람들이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기 위해서 나오는 거 다 좋은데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고 배우고 그대로 행해야 한다, 지켜야 한다라는 사실을 마태는 계속 보여줘요. 하지만 무리들은 그것에 대해서는 거의 관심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어떻습니까? 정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배우려고 노력을 하는가? 아니면 그저 하나님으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는가?
그저 몸이 좀 건강해지기를 바라고, 그저 좀 재정적으로 풍족해지기를 바라고, 뭐 우리 아이들이 공부 잘해서 좋은 학교 가기를 바라고, 그래서 하나님을 찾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지 우리는 정말 심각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가 지금부터 무리를 비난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다만 이 상태, 이러한 정도의 관심사에서 한 단계 더 올라서야 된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야 된다라고 마태가 강조를 하거든요. 오늘 본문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묵상할 건 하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제 본문과 연결시켜서요. 정말 그물과 배와 아버지를 버리고 지금까지 내가 행해왔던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나의 정체성의 본질이 변화되는 그러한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물론 주님을 처음 알았을 때에는 위로받고 힘을 얻고 뭐 병이 낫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여러 가지 유익한 일들이 있어서 주님을 알게 되었겠지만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지키고 정말 예수님처럼 살아가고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시간 함께 그것을 놓고 같이 기도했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어떤 복을 받을 수 있을까만을 생각하는 그런 무리들의 자리에 머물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으로부터 어떤 혜택을 얻을 수 있을까, 그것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더 예수님을 닮을 수 있을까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성숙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원하옵기는 우리 교회가 정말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주님을 닮기를 원하고 모든 성도들이 주님의 인격과 주님의 행실을 닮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이 교회가 제자들을 길러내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구하옵기는 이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교회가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게 하시고 이 세상으로부터 진리의 공동체로서 칭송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정말 말씀을 따르고 진리를 붙잡고 무엇이 옳은가를 말해줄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주님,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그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복을 주시고 무엇보다도 주님의 뜻을 더 깊이 알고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 주님의 그 향기를 드러내는 그런 의미 있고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